안녕하세요. 초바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예요.
호입니다.
원래 데드레일을 할라 했는데 네, 너무 빡세요. 그쵸?
아까도 했는데 너무 망해가지고 한 거의 2시간 했어요.
네. 억까가 너무 심해요, 이거.
네, 네 맞아요.
일단 우리 상자는 부셔요.
일단 이거 힐링 게임이라가지고 지금
아, 근데 있잖아요, 님요.
네.
힐링 게임이 아니라 킬링 게임 아니에요?
힐링이 아니 힐링.
킬링인 것 같은데.
힐링.
킬링이 아니, 킬링이잖아요, 이건.
님 일단 나무 캐요, 님이.
네. 나무 이거 보너스 상자에 다 있는데 왜 캠요? 아, 우리 그럼 이번에는 벚꽃나무 집 만드실요?
아니, 아니요. 그냥 평범히 집을 만들어야.
여기 벚꽃나무. 아니, 벚꽃나무 원목으로 만든 집이요.
아니요.
알았어요. 님이 재료 모아주세요.
별로 안.
저는 여기서 뭐 여기 주변 탐사나 하고 있을 테니까.
님 근데 어디 있음?
여기 협곡이에요. 잠깐만요. 이제 포님?
네?
우리 이제 기분 나쁘니까 그냥 님요 님요 이러지 말고 그냥 그 포님 초바님 이렇게 해요.
네.
어? 아, 근데 포님 님이, 아니 포님이 일단 재료 모아주세요.
어? 네, 양털도 해줄게요.
네.
양털 모아둘게요.
저 호박 갖고 올까요?
네.
네.
님 그리고 저 횃불 한 개 있어요. 한 개.
네.
아까 상자 얻었어요.
우리
상자에서.
일단 그럼 재고랜턴 만들어요, 횃불로.
네.
일단 여기 있는 호박은 다 캘게요.
네, 수박이요?
호박!
아.
아니 근데 있잖아요. 이거 진짜 마인크래프트에서 수박이 진짜 최강의 아이템인 게, 아니 식량인 게, 이거 하나 블럭으로 하나 캐면은 엄청 많이 나와요.
네.
그쵸?
네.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최고예요, 진짜 식량이. 식량 중에 one top, top one. 진짜 야생할 때 제일 좋은 그게 식량이 그거예요. 수박.
수박 한 개 캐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최소 8, 5개가 나오지 않아요? 4개에서? 오, 양 찾았다. 양 죽여야겠다. 아니, 근데 포님.
네?
마인크래프트 양, 특 뭔지 아세요?
뭐요?
필요 없을 땐 그렇게 많이 뜨면서 필요할 땐 또 그렇게 안 떠요.
아, 맞아요.
네. 일단 제 침대는 노란색으로 할게요.
아, 저, 아, 전 다 핑크로 할게요.
네?
네.
파란색?
네.
네. 참 염료, 노란색 염료 줄게요. 아, 나 배고픔 따랐다 지금. 먹어야겠다 이거.
제가 집 만들 곳, 먼저 해줄게요. 잠시만요.
네.
님, 제 양탄가위 어딨어요? 왔어요?
님요, 그러면은 포님, 우리 그냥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네? 뭐요?
집만 크리에이티브로 짓고 나머지는 다 서바이벌로 하는 걸로. 어때요?
반칙 같은데? 아무튼,
야, 솔직히 우리 집 없으면 우리 다 망해요.
네. 그렇긴 하죠.
그러니 집 만드는 거는 크리에이티브 허용해주세요, 제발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예쁘게 지어놓을게요.
네.
체리나, 벚나무.
잠시만.
포님,
네?
우리 있잖아요.
네.
근데 이거
네. 아니, 님, 그냥 참나무로 하세요?
나무로 해요.
아니, 그렇게 하면은 그냥 각자 집 만들까요? 그 저번처럼 만들까요? 통로?
응, 네.
네.
여러분, 포티비가 왜 저번처럼이라 했냐면은 옛날에 저하고 같이 네, 통로를 뚫어갖고 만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거기에 그 뭐였더라?
비밀 회의실?
상공실. 아, 상공실이래.
회의.
회의실.
네.
제 집 옆에 동굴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스켈레톤이 다 막아줄게요.
네. 여러분은 제 건축 실력을 보시면은 그냥 감탄이 나오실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건축을 겁나게 잘하거든요. 포님,
네, 저는 집만 잘 만들어요.
그쵸? 건축 잘하는 거 인정하죠?
네.
네, 지난번에 우리 개인 서버에서 많이 제가 거의 10분의 9는 제가 다 만들었잖아요.
네.
솔직히 포님은 동상 빼면 바로 네.
네.
2층 집으로 만들어도 돼요?
네, 저도 2층 집으로 만들려 했어요.
네. 집 만드는 거는 그냥 자유로 해요.
네.
에? 포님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만드셨어요?
아니, 저 이거 땅 이거 없애고 있어요.
아, 2층은 거의 완성이에요.
거기 땅, 아, 이제 동굴 필요는 없겠지?
경치가 잘 보이게.
저 완전 크게 그렇게 크게는 아니지만.
핑크 계열로 왜냐면 제가 벚나무 꽃 계열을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쌍남자세요?
예,
쌍남자예요.
아, 상남자 아니. 핑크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원래 좋아하는데 또 어울리는 게 또 핑크잖아요. 핑크 아니면 파랑. 그래갖고 여기다가는 창문을 만들 건데 꽤 예쁘게 만든 선 넣을 거예요. 네. 핑크색, 보라색. 2층으로 하고 그 하나 만들고 끝날게요. 일단
잠시만요. 좀 거예요.
반대?
근데 있잖아요, 포우님. 지금 밖에 몬스터가 드글드글거리.
와, 쉬움인데도 좀 많네.
저희는 건축만 해서 많아 보이.
네, 어려운 거로 한번 해볼까요?
근데 뭐 푸뜬 뭐 막 미오님이나 그 분들은 적게 느껴지실 것 같은데.
네.
일단
님,
네.
제가 어려움으로 해봐. 근데
네.
좀 적어요.
응? 완전 적은 거는 그냥 님 IQ 아니고요. 저 아직 안 만들었는데.
아니, 저 모르고 한 거예요.
네. 완전 없는 건 그냥 어, 오. 잠깐 바꾸시면 안 돼요? 지금 울려요.
뭐야, 양이 내 집에.
아니라 쳐들어온 거 아닌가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거 느린 이유가 몬스터가 너무 마크 뭐 많으면 가끔 렉이 걸리. 포님 이거 돼요?
오, 껴 있어서.
꽤 예쁘죠?
네네. 아, 성형 블럭으로 만들.
성형 블럭이 뭐예요?
0.
성영은 또 뭔데요?
0.
석영. 알아들었지? 척.
아,
솔직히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창문.
응.
와, 나 집 넓어서 이거 지금.
이거 창문을 너무 잘 만들어.
응.
창문에 그라데이션을 넣어서 그런지 너무 예뻐요, 창문이. 클럽 같아.
<laughs>
우리 그럼 저는 이 위에다가 바다 랜턴 그런 걸로 천장 만든 다음에 끝낼게요. 아, 그 인테리어고요.
님 그리고 먹지 마요.
먹을 거 꺼내지 말라고요?
네.
네. 건축하는 하고 제 뗄게요.
네. 꺼내도 돼요.
네.
아, 그리고 집 만두 꾸밀 테니까 하는 거랑 빼고 다 안 돼요. 아, 그 뭐?
네. 아, 님요.
네?
마크 하셨어요? 그 용암치킨 하고 있는 거?
아, 용암치킨 받긴 했.
아니, 다운 받아 유다운 해주셔야죠. 와, 이거 더 예쁜데 이거? 얘가 너무 무서워. 잠깐만요.
오빠 그만하랄게요.
폰님 영상 같은데요.
돼요?
나 11시 했는데 지금 53분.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폰님, 제가 나머지 편집할게요.
네. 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포우와 초바와 포였습니다. 하셔야죠. 지금까지 초바
포와
아이 포 초바와 오늘 영상 감사하고요. 네, 저희는 다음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빠 근데 방금 오빠
아, 오늘 끝내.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포의 미완성된 집이 제 미완성된 함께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아.